자, 오늘 해볼 고민 상담은 노인간님의 고민입니다. 이게 좀 고민 중에서 제가 이제까지 받았던 여러 고민들 중에서 사실 가장 좀 애매하고 어려워요. 아, 그러니까 어려워, 고민이. 이게 나는 처음에 글을 쓰는 게 너무 괴롭다라는 제목을 봤을 때 이게 굉장히 좀 그냥 글 자체를 쓰기가 어려운 분, 그러니까 스토리가 막히거나 아니면은 뭐 전개가 막혀가지고 그래서 글을 쓰는 게 너무 괴롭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이게 굉장히 신기한 경우예요. 사실 이런 경우를 제가 처음 들어보는데 뭐냐면 쓰는 분위기가 너무 어둡대요. 이게 상황이 너무 어둡고 캐릭터들이 너무 절망적인, 절망적인 주인공 캐릭터가 되게 딥 다크 판타지를 쓰시는 거죠. 다크 판타지. 근데 여기서 이걸 쓸 때 주인공한테 너무 몰입을 하다 보니까 이게 잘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주, 그 분명 내가 원하는 스토리랑 인물이고 이대로 주인공이 여기서 절망에 빠지는 게 맞는데 그 상황을 떠올리면 속이 너무 메스껍다는 거지. 스스로 못 견딘다는 거잖아. 그래서 너무 이 감정적인 몰입이 심하다 이건데, 와, 이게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뭐냐면 소설을 쓸 때 감정적인 몰입이 너무 심해서 못 쓰겠다. 와, 이거는 사실 이런 고민을 받아보리라고 생각을 하지 못했어요. 되게 어려운 경우거든요. 왜냐하면 이 반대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아니요, 이거는 잘 쓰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솔직히 잘 쓴다고 볼 수 없어요. 이게 흔히 말하는 웹소설에서 이제 웹소설에서 캐릭터에게 감정이입을 많이 하면 좋다라는 게 의견이 있거든요. 이거는 당연한 말이에요. 감정이입을 하면 좋은 게 맞는데요. 근데 감정이입을 너무 해도 너무 해도 문제예요. 그 흔히 이게 이것만 들어도 알 수 있죠. 감정 과잉이라는 게 있습니다. 감정 과잉이라는 게 있어요. 이 캐릭터한테 너무 몰입을 하다 보면 그 캐릭터가 막 자기의 감정을 폭발시키는데 독자들이 이해를 못해요. 독자들이 이해를 못합니다. 왜냐면 작가는 그 당시 그 상황으로 몰입을 완전히 해서, 아, 이때 이때 주인공이면 지금 정도의 주인공 상황이면은 이렇게 가, 과, 이렇게 과도한, 이렇게 포텐셜 넘치는 감정을 지녀도 되겠다 라고 하는데, 이게 독자들을 보면은 저 새끼 뭔 지랄이지? 어? 저 새끼 뭔 지랄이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주인공, 아니야, 주인공의 숨은 이야기조차도 알고 있는데 독자는 그러니까 그 상황이 직접적이 아니잖아요. 그 상황으로 들어가 있는 게 아니잖아. 그래가지고 어, 예를 들어 부모님이 죽었어요. 부모님이 눈앞에서 살해당하셨어. 이거는 엄청나게 큰 일이죠. 실제로 여러분이 상상만 해도 너무나 끔찍한 그런 상황이잖아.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인공이 절규하는 건 오케이다 이거야. 어, 절규하는 건 오케이야. 그런데 절규를 삼 화 동안 해. 그러면 문제야. <laughs> 아시겠어요? 절규를 하는 건 오케이인데 삼 화 내내 절규를 하는 거는 그거는 문제가 있는 거야. 어, 그런 그런 식으로. 아 근데 우리가 만약에 눈앞에서 뭐, 그, 부는 부모님 만약에 살해당하시다면 어? 저 삼 일 동안, 그러니까 삼 일 동안, 삼 일 동안 눈물을 흘린다. 이거는 괜찮아. 절규한다. 아, 이게 실제 우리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봐. 부, 어? 납득을 해보라고. 만약에 부모님이 눈앞에서 살해당하는 그런 끔찍한 일을 했는데 삼 일 동안밖에 절규를 안 해? 오히려 이런 생각을 할걸? 그렇죠? 그런데 그런데 <laughs> 삼 화 동안 절규하면 안 돼. 이게 감정을 잘라낼 필요가 있는 거죠. 감정을, 감정 묘사를 절제하고, 절제하고 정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는 확실합니다. 이게 묘사를 절제하는 건데, 그러면은 이게 너무 문제라고 생각하시면은 오히려 요런 묘사를 해보는 게 어때요? 이제 주인공 캐릭터가 요런 거죠. 지금 작가님이 고시한 게 주인공 캐릭터가 캐릭터가 너무 절망적인 상황에 처하게 되는 전개인데, 여기서 주인공에게, 주인공에게 너무 과도하게 몰입이 된다. 요게 문제라는 거잖아. 그러면은 어 이거는 뭐 주인공 인물을 어떤 식으로 설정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감정을 되게 담담하게 표현하는 게 있어요. 감정을 되려 담담하게 표현해서 이제 오히려 그 뭐였죠? 내면 묘사가, 내면 심리 묘사가 개쩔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너무 막 나 존나 나 존나 슬퍼, 나 존나 괴로워, 나 씨발 죽을 것 같아 이런 것보다 진짜 진짜 주변에서는 주변에서 보면 에서 보면 얘가 왜 이렇게 침착하지? 라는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오히려 이거를 정제를 해버려서 더 효과를 크게 내는 방법이 있어요. 이제 이런 거죠. 어린아이예요. 주인공이 어린아이인데 그 부모님이 살해당했어요. 니 살해당하셨어. 근데 장례식장에서 장에서 친척들이 모두 울고 있는데 혼자서 울고 있지 않아. 그냥 멍하니 그 가라앉은 눈으로, 앉은 눈으로 지그시 부모님의 영정사진을 바라보고 있어. 이게 감정적으로 어, 엄마 씨발 죽인다, 우리 엄마 죽인다, 다 죽여버릴 거야, 용서하지 않겠어, 이지랄하는 것보다 이게 좀 더 느낌이 있죠. 감정을 정제하는 거예요. 표현을 이제 묘사를 오히려 정제하고 억눌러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 더 폭발, 더 상상의 영역을 넓히는 그런 게 가능합니다. 요, 요렇게 하는 게 있고, 이런 걸 되게 잘 쓰는 분이 저는 이제 소소리 작가님의 소소리 작가님의 그 해골병사 같은 걸 보면 굉장히 슬프고 절망적인 상황인데 진짜 처참한 상황이거든요. 근데 일부러 그거에 대해서 절망스럽다고도 말하지 않고요, 슬프다고도 말하지 않아요. 굉장히 굉장히 담담하게 그거에 대해서, 감정에 대해서 말합니다. 요런 부분을 좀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감정 과잉을 막는 것도 있고, 이제 스스로 몰입을 할 때, 요새 이제 몰입을 하는 건 좋다 이거야. 몰입을 할 때 요 감정을 좀 더 깔끔하게 표현할 수 있게 되니까 저는 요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포텐셜 터지는, 예를 들어 막 제가 말씀드렸죠, 약간 절규하고 울부짖고 이런 것보다 어마어마하게 감정을 더 잘 표현할 수 있고 세밀하게 표현할 수 있거든요. 근데 물론 이게 물론 이게 난이도가 높아요. 굉장히 높다. 이게 잘 못 쓰면 못 쓰면 그냥 주인공은 병신으로 보인다 로 보이게 된다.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요런 거를 좀 잘 쓰실 필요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요런 식으로 연습해보는 게 좋고, 만약에 그냥 이렇게 쓴 이게 문제가 아니라 그냥 감정이 너무 몰입되는 게 문제다. 몰입이 되는 게 문제다. 이러면은 음... 사실 이런 경우인데 노래를 밝은 걸 듣고 해보세요. 이게 사람이 노래도 되게 차이가 크거든요. 몰입할 때 그 듣고 있는 노래에 대해서 굉장히 차, 차 만약에 영화에서 존나 중요한 클라이막스, 어? 클라이막스 슬픈 장면에서 장면에서 갑자기 아기 상어 뚜루뚜뚜 뚜루뚜뚜 막 이런 거 나오면은 막 씨발 막 여기서 어벤져스에서 막 나는 아이언맨이다 이지랄하고 있는데 여기서 아기 상어 막 뚜루뚜뚜 이러면서 막 이런 거 나와 막 그러면 씨발 그냥 산통을 다 깨잖아. <laughs> 몰입이 개작살나거든요. 그러니까 노래를 역으로 밝은 걸 들으면서 해보시면은 조금 덜 몰입이 될 수도 있어요. 이게 요런 이게 몰입을 좀 스스로 덜 하게 만드는 방법이지 않을까.
어. 뭐 그 이번에 스위트홈인가? 거기서도 스위트홈인가 그 넷플릭스 드라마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장면인데 갑자기 막 그 라이언 노래 나오고 어? 막 라이즈 노래 나오고 막 이지 막 파이트인가? 막 그 노래 나와가지고 산통을 다 깼다며. 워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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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워리어 노래 나와가지고 막 이 산통을 다 깨버렸다며. 그런 식으로 이제 미스매치가 되는 노래를 일부러 틀어가지고 좀 몰입을 방해하세요, 스스로에. 그러면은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상 여기까지 오늘의 고민 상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